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간밤 해외 증시와 기업 뉴스, 공시정보, 테마주 등을 집중 분석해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정보 채널 나우경제 주식대장입니다. 자, 어제 날씨 엄청나게 더웠죠? 자, 오늘은 어제보다는 좀 선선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 푹푹 찌는 무더위가 있다 합니다. 서울도 오늘 삼십이 도까지 나간다 하는데요. 그나마 다행히도 오후에 소나기는 온다고 합니다. 오늘은 좀 시원하게 내려주길 기대해보고요. 다음 주부터는 이 완전 무더위가, 무더위가 찾아온다 그럽니다. 삼십사 도에서 삼십육 도까지 올라간다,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원한 여름나기를 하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러면 오, 오늘 칠월 십육일 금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해외 증시 마감 현황입니다. 자, 영국, 독일 많이 떨어졌죠. 어, 다우 올랐고요. 나스닥은 좀 하락했습니다. 국제유가는 석유 수출기구 산유국들의 증산 가능성과 코로나십구 델타 변이 확산, 미국의 휘발유 재고 증가 등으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전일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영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칠십일 점 육오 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그럼 먼저 블루치클럽인 다우지수입니다. 전일 대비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한 삼만 사천구백팔십칠 점 공이 포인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자, 삼 개월 차트죠. 어, 현재 지금 삼만 오천 선이 현재 지금 최고치였습니다. 어, 거의 다 다가왔죠.
자, 앞으로도 어, 요거 계속 어, 뚫을 가능성이 있다고 계속 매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중간에 어, 한 번씩 조정은 어, 있을 수 있겠죠. 나스닥도 전일 대비 영 점 칠공 퍼센트 하락한 만 사천오백사십삼 점 일삼삼 포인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 만 사천팔백이죠. 어, 만 사천오백. 어, 거의 한 이백오십 포인트 차이 나는데, 어, 거의 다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한번 조정 보였죠? 어, 그러면서 지금 또 다시 오를 가능성이 충분히 남아있는 거죠. 대형주 중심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전일 대비 영 점 삼삼 퍼센트 하락한 사천삼백육십 점 공삼 포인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여기 마찬가지죠. 삼 개월 차트에서 계속 지금 오르고 있다가 한번, 한번 꺾이고, 어, 그 다음에 다시 또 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자, 미국 삼 대 지수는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인플레이션 압력 완화될 것이라는 기존 입장을 재확인하면서도 혼조세로 마감이 됐고요. 미국 주간 실업보험 청구가 삼십육만 명으로 현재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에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유월 산업생산 전월 대비해서 영 점 사 퍼센트가 상승하면서 예상보다 부진했다는 현재, 어, 내용이죠. 국내 기업별 주요 뉴스 현황입니다. 이 찬사받던 K방역 대혼돈이 왔다 그럽니다. 그래서 코로나 컨트롤 타워만 현재 네 개고요. 지자체는 또 지자체대로 현재 하고 있다는 내용이죠. 자, 이 무슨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잘 하던 우리 K방역이 현재 지금 대혼돈을 겪고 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같은 권역에서 현재 거리두기도 현재 지금 다 제각각으로 현재 하고 있다 그러고요. 그러면서 현재 이 전 국민이 현재 지금 혼란을 겪고 있다 그럽니다. 어, 그러면서 현재 지금 일 단계를 유지하는 세종시가 삼 단계처럼 다섯 명 이상 사적 모임을 금지하고, 또 십삼 일부터는 이 단계로 격상한 충남도는 여덟, 여덟 명까지 사적 모임을 허용하면서도 예외적으로 천안과 아산에서는, 어, 수도권과 인접하다는 이유로 네 명까지만 제한한다는 식이죠. 그러면서 여기에 보면 이 청와대도 있고 질병관리청도 있고 보건복지부도 있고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도 있고 이게 지금 다 섞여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 여기 나름대로 따로따로 지금, 어, 다 대책을 내놓다 보니까 현재 지금 국민들도 엄청 혼란을 겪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현재 지금, 어, 질병관리청으로 현재 지금 다 통합시켜달라는 현재 그런, 어, 내용들이죠.
입국 후 격리 면제자 확진 확인해봤는데 어, 절반이 중국 백신 접종자였답니다. 한때는 뭐 물주사라고 그랬죠. 자, 이낙연 지지율 현재 약진하고 있습니다. 어, 윤석열, 이재명 양강구도가 현재 지금 흔들리고 있다는 내용이죠. 퍼미라 어피니티, 지에스 리테일, 어, 요기요에 대해서 현재 공동 인수에 나선다는 현재 내용이죠. 어, 독일, 말레, 불, 발레오도 한온 시스템에서 어, 현재 지금 엠앤에이의 뜨거운 인수전 현재 지금 어, 참전한다는 내용이죠. 자, 디지털 달러 나오면 비트코인은 어떻게 되나? 어, 파월 의장이죠. 어, 필요 없어질 것이라는 현재 어, 답을 내놨다 그럽니다. 넷플릭스 망 사용료 소송 일 심에 불복했죠. 그래서 SK 브로드밴드 어, 반소를 제기할 것이라는 현재 그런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카카오 엔터하고 어, 그 다음에 멜론이 합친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엔터 사업 퀀텀 점프의 계기가 된다는 현재 그런 기사가 나와 있죠. 자, 이것도 잠깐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자, 카카오 엔터 멜론 구월에 합친답니다. 그래서 엔터 시장에 퀀텀 점프를 현재 한다는 기사가 나와 있죠. 원래 멜론은 어, 카카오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카카오에서 분사한 기업이죠. 그래서 이걸 다시 카카오 엔터테인먼트하고 어, 그 다음에 멜론 컴퍼니를 어, 흡수합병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노린다는 현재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카카오 엔터와 멜론의 합수, 합병 비율이 일 대 칠 점 팔 정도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멜론 컴퍼니의 보통주 한 주당 카카오 엔터 보통주 칠 점 팔삼육칠구 일 주가 배정된다 그럽니다. 그래서 어, 결국 이 지난 일 일에 카카오에서 분사했는데 다시 두 달 만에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품으로 돌아가게 됐다는 현재 내용이죠. 그러면서 카카오 엔터에서는 엔터테인먼트 전 분야에 걸쳐서 현재 지금 어, 기획, 제작, 유통까지 모든 단계를 다 구축했다 그러죠. 그래서 어, 앞으로도 어, 카카오 엔터가 어, 어떠한 또 큰 영향을 미칠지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탈원전 그렇게 외치더니 어, 폭염에 벌써부터 전력 대란 비상이 현재 왔다는 어, 내용이죠. 자, 증권가의 전수 검사 어, 초유의 사태가 현재 어, 벌어지고 있답니다. 그래서 어, 감염 확산 이 확산지가 된 여의도에 현재 지금 멘붕이 왔다는 내용이죠. 자, 이것도 잠깐 한번 보고, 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달 이십 일까지 여의도에 들어있는 삼십오 개 금융사 직원 이만 팔천 명을 어, 선, 선, 어, 선제 검사하기로 현재 지금, 어, 결정을 했죠. 그래서 여의도에 현재 지금 삼십오 개 금융회사의 근무자가 약 한 이만 팔천 명인데 여기에 먼저 집단 선제 검사를, 어, 받게 되, 되고, 어, 그 다음에 음식점에서 현재 지금 집단 감염이 발생해서 이후에 증권가에서도 계속 확진이 나오고, 나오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막 긴급, 어, 공문을 보내서, 어, 이 선제 검사를 다 받도록 협조해달라고 현재 다 이 보냈다 그러죠. 자, 원자력 연구소, 어, 연구용 원자로 기술을, 어, 기술을 방글라데시에 사십사억에 수출하, 수출한다는 내용과 함께 헬릭스미스는 현재 지금 경영권을 지켰다는 내용으로 엔젠시스 성공에 앞으로도 집중할 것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요즘에 엘지 이노텍 잘 나가죠? 어, 따라서, 어, 애플 따라서 계속 날아오른다는 현재 기사와 함께, 어, 재택근무가 다시 늘면서, 어, 밀키트 판매량이 쑥 늘었다 그럽니다. 자, 이 내용도 잠깐 한번 보고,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사 단계가 현재 시작된 이후에, 어, 밀키트 판매량은 약 한 오 일간 이십이 퍼센트까지 현재 지금 진-, 증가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이 집콩러들이죠. 오늘 뭐 먹지 하면 고민이 많이 커졌는데 이걸 하루 세 끼를 다 집에서 해결, 해결하기, 어, 그러니까 이 돌아서면서 밥이라는 푸념이 나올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온라인 먹거리에, 어, 이렇게, 어, 한 끼 식사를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밀키트 판매량이 현재 급증했다 그러죠. 그러면서, 어, 계속해서 이 밀키트 판매량이 앞으로도, 어, 수도권 사 단계가, 어, 계속되면 더 많은 판매가 이제 이어질 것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자, 위메이드 빗썸 최대주 비덴트에 투자를 했죠. 그래서 이 대주로 올랐다는 내용과 함께 교촌 에프앤비 하, 하반기에도 맑음이라는 현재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빅테크 투자자 반독점 걱정 말라. 자, 알파벳, 페이스북 등 오히려 상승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코로나 자가검사 키트 가짜 음성 사 차 대유행의 원인 중에 하나라 그러죠. 자, 코로나 진단 키트가 나왔다 해서 다들 좋아했죠. 어, 그러나 결국 현재 지금 이 자가 진단 키트가 도입 초기부터 부작용으로 계속, 어, 지적돼서 가짜 음성 판정으로 위험성이 현실화되어 있다는 지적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위음성이라고 그러는데 계속해서 현황 집계하고 현재 지금 모니터링에도 계속 손을 놓고 있는 현재 그런 내용들이 현재 계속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재 이, 이거죠, 이거. 어, 이거 이제 이거는 뭐 일부, 일부 회사의 건데, 어, 이게 자가진단 키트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계속해서, 어, 이게 가짜로 나오다 보니까, 어, 그래, 그래서 현재 지금 확산을 키운 원인 중에 하나라는 거죠. 자, 기업별 주요 공시사항입니다. 먼저 계약 체결 사항입니다. 자, 현대로템은 탄자니아 철도청과 삼천삼백일억 원 규모의 표준 궤 차량 납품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한국조선해양은 자회사 현대중공업 사천오백칠십일억 원 규모의 엘엔지선 두 척 공사를 수주했다고 공시했고요. 서남은 한국전기연구원과 사억 원 규모의 고온 초전도 선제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머큐리는 케이티와 이천이십일 년 기가 와이파이 버디 에이엑스에이피 제삼 기관 단가 계약을 체결했는데 금액은 백사십육억 팔천사백이십삼만 원이라고 공시했습니다. 유상 및 무상증자 사항입니다. 에코프로 에이치엔이죠. 어, 한 주당 삼 주를 배정하는 무상증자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빨간색이죠. 어, 삼 주 무상 배정하는, 무상 증자한다니까 좋은 거죠. 그래서 요, 요것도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아미코젠은 자금 조달을 위해서 제삼자 배정 방식의 이백이십삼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에어부산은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방식의 이천오백억 원 규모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했고요. 기타 사항으로 카카오는 종속회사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의 멜론컴퍼니 흡수 합병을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에이블씨엔씨는 종속회사 제아에이치엔비 흡수 합병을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아시아나항공 및 에어부산은 상장 유지 결정 및 십육 일 오늘이죠. 오늘 거래를 재개한다고 공시했습니다. 자, 오늘 거래가 재개된답니다. 어, 그럼 이것도 좋은 거죠? 호재죠? 어, 그렇다면 여기도, 어, 오를 가능성이 엄청 높은 거죠. 아시아나항공하고 에어부산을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케이씨씨는 분기 배당으로 천 원 현금 지급 결정을, 어, 했다고 공시했고요. 슈프리, 슈프리마 아이디는 이미지 생성 방법 관련 특허권을 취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에스엔에스텍은 백십억 원 규모의 신규 시설 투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했고요. 아이진은 당뇨망막증 치료제인 이지 미로틴의 국내 이상을 완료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자, 이것도, 이것도 좋은 거죠? 어, 국내 이상을 완료했답니다. 그럼 이것도 아이진도 좋은, 좋은 겁니다. 이디지씨는 유리 어댑터 제거 관련 특허권을 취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코렌텍은 무릎 관절 임플란트 관련 특허권을 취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뉴지랩 파마는 미국 식품의약국의 항암 후보 물질 임상 신청 보도에 대해 한국 상장법인이 아닌 백 퍼센트 자회사인 뉴지랩 파마의 사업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웨이브 일렉트론은 한국거래소의 현저한 시황변동 조회 공시 요구에 대해서 미전환 사채 사십억 원의 전환 협의 결과와 이십억 원이 전환 청구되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오늘의 테마 분석입니다. 자, 먼저 아시아나항공 거래 재개가 되었죠. 어, 그래서 상장 유지가 결정되면서 아시아나항공과 관련된 주식들이 있겠죠. 어, 요 아시아나항공, 에어부산, 대한항공, 한진칼 등이 있습니다. 자, 이 중에 어, 아시아나항공, 에어부산이겠죠. 어, 그래, 요, 요 두 개, 어, 꼭 관심 가지고 지켜보시고요. 두 번째, 코로나 치료제 긴급 승인을 했다 그럽니다. 인도네시아죠. 구충제 이버멕틴 등 총 팔 종 코로나 치료용, 치료용 긴급 사용을 승인했다 그럽니다. 자, 그렇다면 또 여기와 관련된 주식들이 있겠죠? 어, 이 제일바이오, 그 다음에 이글벳, 어, 체시스, 진바이오텍 등이 있죠. 자, 그 중에 요거, 요거 제일바이오, 어, 제일바이오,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있다라면 이글벳 정도가 되겠죠? 어, 꼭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아까 방금 했죠? 한 주당 무상증자 어, 세 주를 한다는 곳 있었죠? 에코프로 에이치엔. 자, 여기 요거, 이것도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요. 어, 라면값을 어, 인상한다 그럽니다. 그래서 라면값 인상되면 어, 농심과 오뚜기가 좋겠죠? 어, 그래서 어, 이것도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시아나항공, 에어부산, 제일바이오, 에코프로 에이치엔, 아, 이 정도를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흔한 번째 주식투자 명언입니다. 자, 좋은 주식이란 없다. 주가가 오르지 않으면 모두 나쁜 주식일 뿐이다. 그렇죠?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주가가 안 오르면 다 나쁜 주식일 뿐입니다. 왜냐고요? 어, 여러분들이 투자한 거에 대한 어, 어, 투자에 대해서 어, 그만큼 돈이 돌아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계속 어, 좋은 주식이라고 말만 하지 어, 계속 바닥을 기고 있다라면 어, 그건 나쁜 주식일 뿐입니다. 자, 이상으로 칠월 십육일 금요일 어, 장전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즐거운 금요일 되시고요. 저는 다시 월요일 아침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은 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합니다. 어, 돈 들어간 거 아니니까 꼭 좀 눌러주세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스탠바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우상향 급반등 외국인 기관 동반 매수 코스피 코스닥 선물까지 빨간불. 우상향 급반등 거래량 수반 장대 양봉 손실 중인 내 계좌도 내일부턴 빨간불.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고 떨어지면 본전 생각 하루 종일 주식 생각 내일이면 오르려나 원금 생각 눈물 나 서러웠던 주식 인생 이제부터 다시 역전. 울지 마세요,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함께해요. 우리가 당신의 파트너가 되어드릴게요.